예상이 완전히 틀렸어요. <laughs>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은 무엇인가, 어떻게 해야 하는가, 집에 가서 <laughs> 한참 생각해봐야 할 이야기였다고 생각합니다.
정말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그립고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이 원더랜드
있으면 좋지 않았을까. 가족분들과 그리고 오랫동안 보지 못한 분들이 많이 생각나는 영화인 것 같아요.
AI를 가지고 이렇게 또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장르로까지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되게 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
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런 세계관도 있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하나로 통합되는 촘촘함과 그리고 굉장히 가슴 뭉클해지는 그런 감동까지 같이 느낄 수 있는 원더랜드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.
좋은 각본에 배우들의 좋은 연기가 담겨있고 가슴이 찡하고 가족들과 함께 보기 좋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.
꿈꾸는 것처럼 너무 아름답게 잘 봤습니다.
죽음에 대한 또 부재에 대한 그리움에 대한 그런 질문들을 던지는 영화인데요.
나도 이 상황이면 어쩔 수 없이 그러지 않았을까.
저희 더보이즈를 많이 울린 영화였던 것 같아요.
생각이 참 많아졌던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
원더랜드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.
저런 서비스가 나온다면 신청하고 싶을 정도로 되게 혹한 서비스였던 것 같습니다.
세계관이 정말 너무 경이로워서 영화를 보는 내내 너무너무 제가 깜짝깜짝 놀래고 너무 감동도 많이 받았습니다.
미래지향적이면서도 감성적인 마음을 울리는 그런 따뜻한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
너무 좋은 연기와 따뜻한 이야기 덕분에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좋은 영화 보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영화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여러분 극장에 와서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원더랜드
화이팅!
연결해볼게요.
언제 어디서든
너 왜 아직도 안 와?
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. 원더랜드 절찬 상영 중.